음, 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거래 일 등 부동산입니다. 아, 오늘은 재미있는 비교를 통해서 아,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과연 괜찮은 투자 방법이긴 한지 한번 어, 과거 어, 이 년 전으로 돌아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친구는 아, 지금 세 명 친구가 이제 등장하게 될 텐데 셋 다 열심히 정말, 어, 열심히 일을 해서 일억 정도를 모았습니다. 공통점이 다 일억, 일억, 일억을, 어, 모은 상태입니다. 기점이 이 년 전이니까 이천십팔 년 이월 달입니다. 아, 첫 번째 친구는, 첫 번째 친구는 벤츠, 굉장히 좋은 차를, 어, 샀습니다. 그냥 지른 거죠. 아, 여자친구가 아마 고급 승용차를, 음, 사자고 조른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자기도 사실 아파트를 사고 싶었는데 아파트를 들고 다니면서 자기 아는 지인한테 자랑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정체성을 가장 쉽게, 어, 보여줄 수 있는 게 바퀴 달린 벤츠 승용차, 무려 가장 고급 승용차에 해당되는, 어, 벤츠 일억짜리 승용차를 그냥 지른 겁니다. 내 수중에는 이제 돈이 남지 않았습니다. 일억을 현금으로 내고 이제 지른 거죠. 자, 두 번째 친구는 아, 자산을 지키는 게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입니다. 더 나아가서 자산을 지키기만 해서는 안 되고 불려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어, 모범생에 가까운 친구입니다. 이 두 번째 친구는 어떤 결정을 내렸냐면 아, 일 금융권에 적금을 넣었습니다. 음, 한 달에 무려, 어, 이십만 원씩 이자가, 어, 나오는, 실지 뭐 세금 떼고 나오면 십팔만 원 얼마 되겠죠. 어쨌든 이십만 원씩, 어, 이자가 나오는 정기 적금에 딱 넣어놓고, 와, 나는 정말 야, 이거 투자의 귀재다. 내, 어, 총 자산인 일억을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불려나가니까 무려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일 년에 얼마입니까? 이백사십만 원, 음, 이백사십만 원씩, 어, 내 자산을 불려나가는 거니까 정말 나는 훌륭한 투자를 했다라고, 어, 결론을 내리고 혼자, 어, 흐뭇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친구는 어떤, 음, 결정을 내렸냐면, 이 친구는 부동산에 좀 일찍 눈을 뜬 친구입니다. 집 없는 서러움을 어린 시절에 겪었는지 자기는 일억이 생기면, 음, 당장 아파트를 사겠다라고 늘 꿈꿔왔던 친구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어, 중소기업 다니면서, 어, 정말 아끼고 아껴서 어, 근검절약한 끝에 일억을 모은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떤 투자를 했냐면, 어, 백마, 어, 백마마을, 음, 여기 오 단지에 삼십칠 평을 갭투를 했습니다. 어, 그때 가격이, 평균 가격이, 어, 지금 평균 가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얼마냐면 사억 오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 단지, 오 단지, 육 단지, 요 세 단지에 삼십칠 평이 있는데 그 평균 가격을 합해보니까 사억 오천이었습니다. 사억 오천에 이제 일억 투자해서 갭투를 한 거죠. 전세 끼고 산 거예요. 물론 나는 이제 일억을 다 투자한 겁니다. 아, 그리고 나서 지금 뭘 비교하려고 제가 이런 비유를 들었냐면, 지금 이제 쭉 지나서 이 년이 딱 지났습니다. 그죠? 지금 이천이십 년, 어, 이월 달입니다. 아, 지금 상태에서 한번 이 새 친구가, 새 청년이 투자했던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돌이켜보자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벤츠, 그 최고급 승용차를 샀던 이 친구는 중고차가 됐습니다. 지금 시세가 한 육천오백에서 육천팔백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삼천오백에서 삼천이백 정도를 까먹은 거죠. 그죠? 감가상각으로 날린 거죠. 이제 만약 지금 중고차로 판다면, 어, 그렇게 자산 가치를 불리기는커녕, 어, 까먹었습니다. 물론 여자친구하고 룰루랄라, 어, 드라이브하고 이 년간 아주 좋았습니다. 또 아는 지인들한테 벤츠 승용차 있다라고 뭐 자랑도 하고 자기 어떤 정체성을 드러내는데, 어, 아주, 어, 자랑스럽게, 어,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 친구는 어땠을까요? 두 번째 친구는 정말 자기 자산 가치도 잘 지키고 또 자기의 자산 가치를 불려나가겠다라고 현명한 결정을 내린 모범생이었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친구 어떤 음, 결론에 도달했을까요? 이백사십만 원씩 총 사백팔십만 원. 그러니까 처음 자기의 자산이었던 일억과 이자가 사백팔십만 원 붙었죠. 뭐 이자 같은 거에 붙는 세금 그 차치해 두고 일억 사백팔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얼마를 벌었죠? 사백팔십만 원 벌었습니다. 자산을 불린 건 맞습니다. 그죠? 어, 일억에서 일억 사백팔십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자, 세 번째 친구. 아, 지금 여기 삼십칠 평이, 어, 오억, 좀 낮은, 음, 평수가 오억 오천에서 오억 육천 정도, 어, 시세, 현 시세가 그렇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어, 세 번째 친구는 이 년 만에 얼마를 번 거예요? 일억에서 일억 이천을 번 거죠. 그죠? 음, 일억에서 일억 이천을 번 겁니다. 그러면 자기 자산 이억에, 이억, 어, 이억에서 이억, 음, 천을 번 셈인 거죠. 자기 총 자산까지 합하면. 그럼 어떤 친구는 삼천오백, 어, 까먹고, 어떤 친구는, 어, 사백팔십만 원 벌고, 어떤 친구는 어, 본 자산 일억에다가 일억 천을 벌었으니까 어, 총 자산이 이억 천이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차이인 거죠. 그죠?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여러분, 직원을 고용하게 되면 나를 위해서 어, 시간과 어떤 어, 능력을 발휘해서 나를 위해서 돈을 벌게 하려고 내가 직원을 채용하면 일단 사 대 보험을 들어야 됩니다. 그죠? 사 대 보험 드는 비용이 장난이 아닌 거죠. 그죠? 그런데 나를 위해서 일하는 무형자산에, 그러니까 새로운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직원을 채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아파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어, 마음에 드는 아파트를 어, 투자를 해서 이제 샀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는 정말 열일합니다. 내가 직장에 나가서 버는 돈보다도 오히려 이 아파트가 버는 돈의 액수가, 그러니까 내 자산 가치를 불려줄 수 있는 능력이 나보다 월등히 뛰어납니다. 특히 삼십 평대 이상의 아파트를 구입하신다면 여러분의 연봉을 뛰어넘는 자산 가치를 상승시키는데 이 무형자산인 아파트가 정말 열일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느끼는 건데, 이 유튜브 있잖아요. 이 유튜브, 유튜버 생활을 하는 것도 무형자산 가치의 직원을 채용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저 같은 경우는 이 유튜버를 통해서 뭐 손님을 음, 이제 유입시켜 어, 주는 통로 역할도 하고, 또 아주 작지만 어, 매일매일 광고 수익료도 조금씩 어, 들어오고 있고, 그게 언제 <laughs> 내 통장에 들어올, 음, 요원하긴 하지만 어쨌든, 음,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일하는 무형의 어, 직원인 셈인 거죠. 그러니까 아, 여러분이 아파트가 한 채다. 그러면 내가 직원을, 무형 직원을 한 명을 채용한 셈입니다. 두 채다 그러면 두 명을 음, 채용한 셈인 거고요. 자, 오늘은 아, 내가 과연 벤츠를 사는 게 맞는지, 아니면 정기 예금에 넣어놓는 게 맞는지, 아파트에 투자하는 게 맞는지 한번 이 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때 시세 가격과 비교해서 한번 이 년 후인 지금 음, 현재의 상태의 결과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아, 이 음, 동영상 컨텐츠를 보시고 뭐 결정은 음, 시청자 여러분께서 하시는 거고, 저는 다만 어, 이럴 수 있다라는 어떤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현명한 어, 투자 어, 부탁드립니다. 어, 이상 일산 아파트거래 일 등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